어딨니? 어, 이리 와. 아유, 루키야. 물 먹고 가자. 이 목마르지, 니들. 제니 어디 갔어? 어? 죽이지. 아유, 제니 거기 있었어. 자, 물, 물 먹고 갑시다. 여러분, 이리 오세요. 물 먹고 가요. 잠깐만, 이리, 이리 오세요. 물 먹고 갑시다. 제니, 이리 와. 루키도 먹고 싶어. 누나 먹은 다음에 먹어. 어. 루키도 먹고 싶어. 누나 먹은 다음에. 아, 순서가 있어, 순서가. <laughs> 먹고 싶은 쳐다보는 거 좀. <laughs> 아이고. 아, 루키도 먹고 싶어요. 아빠 빨리 물 주세요. 자, 먹어. 루키 먹어, 이제. 루키 먹어. 루키 물 먹어. 루키, 루키 물 먹어. 제니야. 제니. 덥겠다, 제니. 더 먹어. 다 먹었네. 응. 잘 먹네. 제니 더 안 먹어도 돼, 물? 루키도. 제니 더 안 먹어도 돼, 물? 안 먹어도 돼? 이렇게 뒤쪽으로 와야지. 아. 제니 눈 좀 봐. 아빠 또 하나 안 주나. 아, 또 갑시다. 또 갑시다. 자, 갑시다. 또 올라갑시다. 뭘 쳐다봐. 따라갈 테니까 그냥 가. 저 뭘 쳐다봐. 그냥 가. 오나 안 오나. 아, 확인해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 가, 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이고, 정상이다, 이제. 저 깔딱고개만 올라가면 정상인데. 자, 자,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내려가야지. 기념사진 한 방 받고 내려가자. 어디, 어디, 어디가? 야, 루키 어디 가나? 사진 한 방 받고 내려가야지. 에? 자, 저 둘이 가 쭉 서봐. 아니, 저 둘이 가서 쭉 서봐. 제니하고 루키하고 저 서봐, 저 서봐. 아니, 가 저 서봐. 왜, 왜, 뭐 와? 뭐 와?
저, 저, 저 갈기 세운 것 좀 봐, 저놈. 야, 거기 들어가면 철조망 있어. 일로 와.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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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아니야, 오면 안 돼. 철조망. 우와. 어휴, 씨. 제니, 우리 간다. 제니 간다. 아, 저희. 이리 나와, 이쪽으로 나와. 얼른. 간식 먹자. 아유, 야, 니네 진짜 아슬아슬하다. 저, 저, 이, 저기, 저 미제 철조망 저거는. 내려와. 내려가, 이제. 그냥 다음은 쭉쭉 찢어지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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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가, 가. 가자. 루키, 오늘 가서, 이따 가서 강산이 오빠 좀 한번 만나보자. 둘이 잘 지내네, 뭐. 에, 그죠? 아이고, 나 간다, 가. 뭘 그렇게, 어? 니들 버리고 도망갈까봐 이렇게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청 가파른 곳이에요, 여기. 영상은 평지처럼 보이지만. 와, 경사도가 엄청 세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에이? 들어갔다가 말아. 에이? 어디 사람 소리가 나는데? 가자, 얼른 가자. 와우, 또 지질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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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제니, 가자. 음, 루키가 뭐 지금 굴러가면 잡으려고? 어, 그래? 이게 좀, 좀 동그란 게 어디 없나? 응? 잠깐, 루키가 동그란 게 어디 없나? 아유, 그거 아니야. 그거 동그래야 좋은데. 아, 동그란 게 없네. 동그란 땡이 없다. 그냥 가자. 그거 잘못된 버릇이야, 루키야. 심바 오빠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혼났잖아.
가, 가, 가. 아, 이쪽에 가면 뭐 버섯이라도 있을까? 지금 몇 시야? 열한 시 삼십오 분. 야, 이 제니 또 딴 데 갔네, 씨. 제니! 아하, 이런. 아까 딴 길로 가더만 따라온 줄 알았는데. 제니! 제니야! 저쪽 길로 갔어요. 저기서 오른쪽 길로. 아, 왼쪽 길로. 제니! 루키야, 제니 찾아와. 제니! 제니야! 아이씨. 아이, 이런. 제니 잊어버렸네. 제니! 저기다, 저기다. 빨리 와! 왜 걸로 갔어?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씨. 앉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야. 비켜봐, 제니. 어. 동물도 위아래가 있는 거지, 마. 가. 지가 온 길도 몰라, 저거는. 하... 어디 갔다 왔어? 장애물 통과하고 왔어. 님 좀 저기 같이 가봐라. 내 옆에 붙어있지 말고. 루키 어디가? 돌아오려나 보다. 한번 봅시다. 음, 자, 제니부터 먹어. 야, 돌아오네. <laughs> 루키 어서와. 머리가 나쁜 게 아니야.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앉아. 어. 고생했어. 슛. 그렇지. 자, 또 가보자. <laughs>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그렇게 운동하는 거야. 또 가보자. 이제 이제 차로 차로 가자. 루키 까먹었나 보자. 앉아. 루키 앉아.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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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다려.
자, 저리가 좀 후전하잖아. 먹어. 제니도, 제니 그런 거 할, 할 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다시 한번. 루키 앉아. 엎드려. 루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아무것도 몰라요. 제니 눈 좀 봐. 자, 가자. 루키 또 먹고 싶어. 툭툭 쳐. 자꾸 치네 루키. 루키. 그래서 이거 좀 봐. 루키 또 먹고 싶어. 왜 이렇게 식탐이 많아 그렇게. 이 어디서 데려온 애들은 다 식탐이 많은 것 같아. 응? 유기, 유기된 애들 데려온 거는 그 부모, 부모 때부터 이렇게, 응? 먹고 살아야 된다는 그 유전자가 엄청 강해서 그런가. 유기견 데리고 온 건 다 식탐이 많은 것 같아요. 금둥이 빼고. 자, 이제 차 타러 갑니다. 차 타러 갑니다. 아, 저기 문을 왜 잠궈 놔가지고 이렇게 차가 가까이 못 오고. 이렇게 똥 마렵니? 왜 왔다 갔다 해? 이렇게 똥 싸? 그래, 저 멀리 가 싸. 아, 어디 안 가. 기다려줄게. 똥 싸. 어, 설마 똥 싸겠어. 이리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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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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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요. 아, 씨. 엎드려. 루키 엎드려. 잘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니도 하나 줘야지 또. 그 소리만 나와요. 소리만 나면. 눈 좀 봐줘. 눈 좀 봐. 자, 이렇게 하나 더 줄게. 아유, 줄 산책도 잘해요. 얘가 저기 스스로 아직 차를 타는 그게 없어서 가까이 오면 이렇게 줄로 가자 해서 데려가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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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벌써 저 차 앞에 가 있는 거 봐. 아이고, 제니 저 차 주변에 빙빙 돌면서 <laughs> 어, 어떻게 차에 타야 되는데. 아, 어떻게, 어떻게. 제니 이리 와. 차 타야지. 어, 차 타야지. 제니 차에 타. 그렇지. 아휴, 똑똑해라. 똑똑해라 정말. 어? 아주 아주 그냥 데리고 다니기 너무 쉬워. 자, 루키도 차 타봐야지 한번. 루키도 이제 차 타보자. 루키 차에 타. 차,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루키 너무 잘했어. 이야, 제니 타는 거 보고 배웠어. 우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자, 너무 잘해. 자, 하나 더 먹어. 자, 얼른. 어. 이야. 자, 다들 박수 쳐주세요. 루키한테 박수.